가입하셨던 이메일 계정과 비밀번호로 싸인오케이 웹에 로그인해주세요. 접속하면 전자계약을 관리할 수 있는 페이지가 보여집니다. 원하는 방식의 전자계약 메뉴를 클릭 후 템플릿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먼저 비대면 계약 시 유용한 링크 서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른쪽 지정 도구를 사용하여 왼쪽 양식에 고객이 작성해야 되는 부분 및 서명할 부분을 만들어 넣어주세요. 서명을 받는 기간, 중복으로 서명할 수 있는 서명 횟수, 서명할 수 있는 최대 서명자 명수를 설정 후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전자계약 QR코드 및 URL이 만들어지면 고객에게 공유해주세요. QR코드와 URL은 따로 저장해두시면 추후 템플릿을 다시 만들 필요 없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내 계약 현황 메뉴에서 링크 서명을 클릭하면 방금 만드신 링크 서명 전자계약이 리스트에 나타납니다. 클릭하면 서명 완료한 서명자 리스트를 볼 수 있고 서명자를 클릭하면 다운로드 창이 오른편에 나타납니다. 이제 전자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운받아 CMS 회원 등록 시 업로드해주세요. 일반 계약도 이와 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이메일로 보내는 전자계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링크 서명 때와 동일한 방법으로 템플릿 관리 메뉴에서 일반 계약 템플릿 만들기로 들어가 주세요. 전자계약서를 받을 상대 측 대상자 이름이나 업체명을 적고 전송받을 이메일 주소를 기입해 주세요. 이메일 서명은 받고자 하는 다른 방식의 인증 방식을 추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전 방법과 마찬가지로 고객이 작성할 부분과 서명란을 오른쪽 지정 도구를 통해 만들어줍니다. 고객이 이메일 계약서를 열어볼 때 추가로 2차 인증을 적용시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인증은 서명자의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으니 문서 중요도에 맞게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메일로 보내는 전자계약 템플릿 만들기가 완료되었습니다. 내 계약 현황 메뉴에서 일반 계약으로 들어가시면 내가 이메일 서명을 요청한 고객 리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고객이 서명 완료 후 상태가 완료로 바뀌면 전자계약이 정상적으로 완료된 것입니다. 다른 고객에게 다시 보내야 할 땐 템플릿 관리 메뉴로 들어가 만들어둔 템플릿을 클릭 후 일반 계약 시작하기로 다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싸인오케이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